어?
아, 기관총 2명, 기관총 2명.
<laughs>
어, 멋졌다.
아, 이거 시작하자마자 뭐야? 시작하자마자 뭐야? 아, 여기는 좀 눈이 보이네 그래도.
어, 와, 그 장님에서 눈 뜬 그 신봉사에서 지금 딸내미 떨어져가지고 지금 눈 뜬 기분이야 지금.
Requesting advanced weaponry. Requesting sentry.
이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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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먹고 기관총을 거시기 줘요.
어딨어 어딨어.
예, 예. 칸바님이 이거 기관총 챙겨요 이제.
아, 내가 무반동포 못했지 내가.
기관총이요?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역할 분담 완료. 역할 분담 완료. 어.
간만에 기관총포 다 쓰면은 본인 기관총 불러서 쓰세요.
오케이, 네.
샘플 챙겨, 샘플 챙겨. 어차피
일단 반대로 가야 되고. 샘플 뭐하러 챙겨, 뭐하러 챙겨. 어차피 못 먹어.
어차피 그럴 것 같긴 한데.
야야야야. 자, 가자 가자. 북동쪽으로 가자.
아, 이쪽이 아니구나, 이쪽이구나. 길 치워가지고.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너 방금 뭐,
테이프랑 붙어 다녀. 나 테이프 붙어 다녀야 돼.
어. 이해죠, 이해죠. 전호줘, 전호줘.
바로 찾아 보이는 순간 내가 왼발 오른발 쏘면 바로 칸바라인이.
Bug. Northeast.
우리가 그 집게발 까면은 집게발을 존나게 쏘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ending in an eagle. New bag.
Here comes the cavalry.
Bug tunnel breach.
야, 와우.
헐, 예술이다.
와우, 와우. 어, 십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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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
야, 시작 시작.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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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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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자, 오른발.
아, 안 돼. 넘어졌어, 넘어졌어.
아, 빨리 빨리 빨리. 오른발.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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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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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만 써, 그만 써, 그만 써.
됐어 됐어. 이미 끝났어 이미 끝났어. 완벽한 호흡이었어 방금은. 총 아껴 총알 아껴 총알 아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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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껴.
어, 이렇게, 이렇게.
이거네, 이거네.
야, 세 명이 훨씬 좋다, 훨씬 좋다.
그래, 3명 훨씬 좋아.
Found something.
아, 이제, 야, 이건 깨지, 이건 깨지.
이건 무조건 깨지. 앞이 보이잖아 일단은. <laughs>
<laughs> 와, 나 진짜 눈 뜬 신보사가 된 기분이야.
Got a sample.
방금판 심했어. 방금판 심했어.
아, 더. 이 앞에부터거든? 조심.
오케이, 오케이.
자, 보이면 바로 핑을 찍으면서 보고하도록.
뒤에 100만 대군 뭐야?
저거 아니지?
우리 보고 오는 건가?
Bug hole, northeast, 50 meters.
저기다 집수탄 한번 던져줘라, 테이바.
어디, 여기 한번 조지고 있어, 나 여기.
아, 오케이.
뒤에 한번 조졌어. 어. 후방 조졌고. 어디.
아, 잘못 불렀어, 잘못 불렀어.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오케이.
아, 무시할까?
Requesting air support.
근데 이거 미리 좀 조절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어, 미리 좀 조져놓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다수, 오른쪽 다수.
New mag.
왼쪽에서 다수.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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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엎드려!
<laughs>
<laughs> 방금 호흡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오른쪽에 진행 중 아직.
안 돼! 아, 역시 이게, 역시 다구리가 최고야.
아고라고 장사 없지.
자자자자, 왼쪽 라인 조금 더 보자 이제. 야, 재보급 한번 할까? 야, 발타이탄, 발타이탄. 이건 이쪽, 이쪽.
Tagging location, north.
일로와, 일로와. 다 붙어봐, 다 붙어봐.
오케이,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자자, 포 준비, 포 준비, 포 준비.
준비 깔려, 준비 깔려, 준비 깔려, 준비 깔려.
어디 쏴야 돼, 어디 쏴야 돼? 몰라, 아무 데나 쏴.
아무나 쏴, 아무나 쏴, 아무나 쏴, 아무나 쏴.
나와, 나와, 가만히 나와, 가만히 나와.
Mag's empty.
나와, 나와, 나와.
Reload.
와우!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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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야, 센데?
재보고, 재보고.
Calling down supplies.
내가 불렀어, 불렀어, 불렀어.
Mag's empty.
저 멀리 차저로 보이는 거 같기도 하고.
지금 없어, 나 지금 없어. 근데 지금 없어.
아, 없어, 없어, 없어.
지금 빨리 먹어야 돼. 지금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먹어야 돼. 찾아왔냐?
Sending in an eagle.
찾아왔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10이야, 10이야. 아, 11이래, 짭이야.
아, 제보만 먹으면 좀 차잖아. 어.
Reloading.
아이고, 아이고, sorry, sorry,
오른쪽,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sorry. heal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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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해.
우리 오른쪽, 우리 오른쪽, 우리 오른쪽.
일단 heal해, heal해.
일단은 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능선에 다수, 오른쪽 능선에 다수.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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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수류탄, 수류탄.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Throwing grenade. New mag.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How'd you like to taste of freedom?
내가 씨발 정크랫이요.
멋있어, 멋있어. 아주 훌륭해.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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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New mag.
타산을 껴버려. 내가 뒤에 신경 쓸게. 앞에 봐, 앞에 봐. 계속 앞에 봐. 뒤에만, 뒤에 내가 잡을게. 앞에만 봐, 앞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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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앞에 본 중.
됐다, 됐다, 됐다. 정리했다.
오케이, clear.
아, 다음 발타이탄 이쪽.
와, 힘들었다. 어디, 어디, 어디.
동쪽, 동쪽.
Last reload.
Eagle 1 rearming. Be back shortly.
가자, 가자.
이 방향으로 쭉 가면 돼.
Bug outpost!
아, 역시. 야, 여기 다 터뜨리고 와, 터뜨리고 와. 수류탄 없어, 나 수류탄 없어.
나도 없어, 나도 없어, 나도 없어.
New mag!
그럼 우리에게 뭐가 있다?
아, <laughs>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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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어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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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해! 어머해줘, 어머해줘.
I'm out!
아니야, 일단 처리, 일단 처리. 됐어, 됐어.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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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미리 장전, 미리 장전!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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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앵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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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꼬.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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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제보가 아직 좀 시간 남았고. 다음 바일 타이탄 가기 전에 제복 한번 해야 되고. 아, 역시 이 군비가 1.5배 증강되니까
역시 1.5배야.
천조국에서 1500조국 된 거야 지금.
<laughs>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아, 천천히 천천히. 일단 처리하면서 가야지 뭐.
아, 지금 탄약이 없어가지고.
여기 뭐 파밍한다. 여기 파밍한다. 파밍하는데 여기서 레이 건 먹을 수도 있겠다. 일로 와봐. 여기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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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I've got this one.
됐어. 떼도 돼, 떼도 돼. 뭐 무기는 없고 저 위에 거는 채권인가?
Rare sample acquired.
Super credit, super credit. 돈 벌어서 우리 슈퍼 시민이 되자.
챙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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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겼어.
박격포 뭐야? 뒤에 쏘는데? 박격포가? 저 두고 가, 두고 가, 두고 가, 두고 가.
아, 박격포한테 후발로 맞겠지.
두고 가, 두고 가.
맡기라고, 박격포한테.
두고 가, 두고 가, 두고
여기 넘어 있을 것 같은데, 제보가 한만 타고 가면 딱 맞겠다.
가. 제보급이 1분이나 남았네.
벌레들의 신음소리가 아주 듣기 좋아.
예쁘다.
농협은행. 아, 이게 걸리면 개극혐이다, 근데.
그니까.
스태미나 다 잡아먹네.
아이씨. 자, 여기서부터 조심. 일단 보이는 건 없네. 저 앞에 가운데 있겠네. 저기 있다. 보인다, 보인다. 발 앞에 있네.
어디, 어디?
Heavy, east, 100 meters.
아, 일단 1분 기다리자. 1분 대기, 1분 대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불렀어. 이제 집속탄도 충전했고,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질 수가 없어.
질 수가 없어.
Calling down a sentry.
근데 지금 한 발 들어가 있어요, 저희 거기?
안 들어가 있어.
그럼 이거 한 발, 라스트 장전, 라스트 장전.
I'm out!
장전 됐지?
됐어, 됐어.
아, 내가 먹어야지, 미친 사람들아.
<laughs> 칸마레님 먹었어요?
아니, 또라이들 아니야, 이거.
아니, 칸마레님 먹으면 안 돼. 칸마레님 먹으면 안 돼. 아니, 못 먹었어?
나 두 발밖에 안 찼어.
아, 괜찮아, 괜찮아. 네 발이면 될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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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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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아니, 이 자본주의 돼지들.
붙어, 붙어.
아, 이
아니.
선착순 이 돼지들이.
아, 좀 가까이 가서 쏘게?
여기 바위 끼고.
여기까지 가죠?
Super Earth's finest back in action.
근데 우리 못 봤어.
야야야야, stratagem 쓰고, stratagem 써, 먼저 써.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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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던지고 바로. 자, 던지고.
Requesting in orbital strike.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발사!
Unleashing democracy.
안 보여, 안 보여. 네 머리 가려서.
<laughs> 아니, 잠깐만. 자리가 없어, 자리가 없어, 여기.
아, 자리가 없어. 아, 좀 더 왼쪽으로, 좀 더 왼쪽으로. 내가 데려갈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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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I'm out.
Right on target.
없어, 없어.
아, 없어, 없어, 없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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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신중하게, 신중하게. 신중하게 쏴.
At 30 minutes remaining.
좋다, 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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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뒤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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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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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Sending in an eagle.
뒤로 빼! 공중 타격이 온다! 공중 타격 온다! <laughs>
<laughs> 어쩔 수 없었다.
Calling in reinforcements. Throwing grenade.
아, 느려, 느려, 여기 느려. 어, 죽을 뻔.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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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어, 갈고리 찍힌다! 내가 억울해, 내가 억울해. 지금은 내가 억울해.
어그로 저한테 끌렸어요. 쏘면 돼요, 뒤에서.
Eagle One leaving combat zone to resupply.
아, 여기도 너무 많아.
어, 다 튕겨내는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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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뭐야. 이거 재무장 괜히 불러가지고, 씨.
제보 먼저 우리, 제보 먼저 우리.
제목 아직 늦었어. 데미지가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아, 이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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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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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아, 얘가 딜도 잘 안 들어가, 이 딜도 안 들어가.
어, 전쟁 채권, 전쟁 채권, 전쟁 채권 왜 안 챙겨줘?
Bag's empty.
아니,
언덕 위에 헬밤 있다고?
지옥폭탄 이거.
어!
이거 극복할 수 있는 거야, 이거? 얘네 아파한다, 아파한다, 아파한다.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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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졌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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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한소동 10초 남았다, 10초 남았다. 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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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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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아, 걔까지 데리고, 아, 걔까지 데리고 오지 말고, 걔까지 데리고 오지 마.
헬밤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아이, 내가 좋대. 우!
박격포가 뭔가 투척이고 있는데?
데미지가 안 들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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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만히 챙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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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챙겨 가만히 챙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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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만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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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겨 이거 챙겨.
언덕 위에 연기 나는 거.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이거 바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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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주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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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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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안돼.
쏴! 쏴!
그렇지.
나이스!
장전해 장전해. 혹시 몰라 혹시 몰라 혹시 몰라 혹시 몰라 장전해.
High priority target eliminated. Justice served.
오케이 됐어. 아 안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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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우리 뒤, 우리 뒤, 우리 뒤, 우리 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That.
짭저야, 짭저야, 짭저야?
뭐.
찾아, 찾아?
어 잡혀 잡혀 아니 잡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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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혀.
아, 짭이야, 짭이야. 아, 데미지 들어가네.
어
아, 하나 날려버렸다, 모르고. 제보급, 제보급, 제보급. 아, 제보급 7초, 5초, 5초. 자, 다음.
일단 장전해 일단 장전해 일단 장전해.
탈출지는 여기고.
East.
잠깐만, 나,
아 들라고.
아, 들라고 할게, 오케이. 됐어, 됐어.
장전 개빠른 거 보소.
숙련됐어, 이제.
아주 기합이야.
자, 잠깐, 헬밤?
이거
헬밤? 헬밤이 뭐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어? 근데 이거 갖고 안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아, 이거 말고.
이거?
이거 말고 다른 데 있다는데? 어? 아니, 뭐야?
어!
아, 지옥폭탄 헬밤.
터지네?
아, 저게 쏘면은 터지는구나. 아, 쏘면 터지는구나.
아 쏘면 터지는 거구나.
하나 배웠다, 하나 배웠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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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몰랐어 몰랐어. 그치, 배웠다 배웠다 배웠다.
배웠다, 배웠다. 죽음으로써 배운다.
아 저거를 이렇게 가가지고 격발을 해봤는데 안 되는 거야 터미널로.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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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이거 제보고 먹어, 테이바, 제보고 먹어. 칸바라니 먹지 말고, 칸바라니 먹지 말고.
아 잠깐만. 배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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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배낭 핵배낭.
아니야, 배낭 내가 먹어, 배낭 내가 먹었어, 배낭 내가 먹었어.
어, 먹어 먹어 먹어.
니가 먹어, 니가 먹어.
어!
무반동 어디 있어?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야야야야야야야, 무반동 어디 있어? 무반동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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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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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좆됐다 좆됐다.
와서 먹어, 여기 무반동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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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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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모르고 내가 먹었어. 다리 날린다, 다리 날린다, 다리 날린다.
쏴 쏴 쏴 쏴 쏴.
쏴! 다리 쏴, 다리 쏴, 다리 쏴, 다리 쏴, 다리 쏴, 다리 쏴.
장전 장전해 장전해 뛰어 뛰어. 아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됐어, 됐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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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나이스.
야, 앞에 더 오는데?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세 번 먹어야 돼.
뒤로 빼, 뒤로 빼, 일단 뒤로 빼, 일단 뒤로 빼. 저거 문제가 아니야, 지금 뒤로 빼.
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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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내가 바로 지원해줄게.
아웃 아모.
내가 찍었어 내가 찍었어.
<laughs> 네가 찍었어?
아 씨발.
<laughs> 내가 수류탄으로 죽였어. <laughs>
옆에 언덕에 헬밤 하나 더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옆에 언덕에 헬밤 하나 더 있대. 조심하래. 아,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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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어 이게 아닌데.
어!
아이고.
아니!
아이고. 아니 sorry sorry sorry. ごめんごめんごめんごめんごめん.
깔아뭉갰다고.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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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와우.
야, 장관이다, 장관.
와.
아, 잘못 붙다, 잘못 붙다, 잘못 붙다.
찾아 찾아 찾아.
한 발 남아있는 거야? 안 남아있어.
아니 내가 혼자서 하고 있는 거야. 내 배낭 있어서.
아우, 있어? 아, 오케이. 아, 넘어졌어. 안 돼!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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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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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아!
아니, 아니, 그걸 던지는 순간에
아 탈출하러 가자, 탈출하러 가자. 우리
그 무한동총 후폭풍 때문에 넘어져가지고. <laughs>
탈출하러 가자, 탈출하러 가자.
아니, 후폭풍이 존나 세. 그것 때문에 넘어져가지고 땅에 떨궜어. 근데 샘플 먹고 와야 돼, 이거.
Joining the fray.
탈출하러. 아 맞다.
아니, 샘플 먹고 와야 돼. 안 돼, 안 돼.
샘플 무조건 먹어야 돼, 무조건 먹어야 돼.
이대로 갈 수 없어. 어, 여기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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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앞에. 어떻게 해야 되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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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잠깐 찾아. 대응 방법이 없나?
Requesting air support. How about a nice cup of liberty?
오.
십자, 십자, 여기, 여기, 여기도, 여기도.
뒤라도 쏴, 뒤라도 쏴, 뒤라도 쏴!
아, 찾아, 여기도 있어.
이 앞에 내가 뭐가 떨어져 있는 거지?
샘플, 샘플, 샘플.
Tagging map. North.
가만히 미안. 찾아, 찾아.
Marking look. Never mind.
아,
샘플 하나는 챙겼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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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나 맵 보다가, 맵 보려다가.
퍼퍼퍼퍼퍼.
아, 이게 뭐 무기 같은 게 있는데 여기 뭐가 있는 거지? 샘플 저 앞에 또 있고.
내 기관총 여기 있네?
무반동포도 챙겨야 되고. 무반동포는 저기 멀리 있는데? 아, 근데 어차피 탈출지가 저쪽이네.
찾아와, 다가와요, 님들.
아, 어차피 탈출지가 저쪽에 이쪽으로 가야 돼.
일단 달려.
저기 무반동포 먹고 가야 돼. 아, 저 가방이 저 뒤에 있는데 저기?
나 하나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내가 세트 먹었어, 세트 먹었어.
이거 뭐야 이거?
근데 찾아 어떻게 죽였대?
하나는 총으로 쏴서 잡았을걸? 아, 보급, 보급, 보급. 오, 오케이. 됐어. 무반동포 한 발.
Team reload required.
무반동포 한 발도 안 채워졌네. 아이런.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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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쭉 그대로 쭉 가면 돼. 쭉 가면 돼. 쭉쭉 가, 쭉쭉 가.
박격포 믿어, 박격포 믿어, 박격포로 믿어.
쭉쭉 가, 쭉쭉 가.
앞에 보인다.
쭉쭉 가, 쭉쭉 가.
제보 찾다, 제보 찾다.
제법 없다. 앞에 불러.
앞으로 멀리 던져봐요.
가서 하자, 가서 하자.
대법 앞에 멀리 던져봐.
가서 불러, 가서 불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멀리 던져봐.
내가 류현진이야.
아니, 충분해, 충분해. 스태미나 채우고.
내가 두 개 먹을게. 나 배낭 있으니까.
저는 괜찮아요.
선생님, 포 있죠, 포 있죠?
포에 하나 지금 채웠어.
나 이거 하나 먹을게.
아, 포에 안 채워줬어. 뭐야? 포에 지금 안 채워져 있어.
나도 하나 장전해두고. 아, 이거 장전해두고 먹었어야 효율이 좋은데. 내가 채워줄게.
왼쪽에서 와요.
일로 와봐. 내가 채워줄게.
Sending down support weapon.
세 발, 오케이. 우리 지금 총 5발이야. 약식까지 해가지고.
이 정도면 충분해. 앞에 기관총 떨구는 거야.
다섯 발이면 차저 두 마리. 어.
Extraction is available.
기관총 였다가 불러버렸네 모르고. 됐어 됐어. 아무 충분히 탈출해. 충분히 탈출해.
아, 씨. 아, 확실히 잘 보이니까 훨씬 낫다. 진짜.
이게 맞지. 이게 게임이지.
서쪽에서 몰려와요.
서쪽? 오케이, 확인, 확인. 아, 근데 진짜 박격포가 쿨인 게 좀.
어이 지랄?
이게 sentry가 한 명 더 있어야 돼, 내가 봤을 때. 칸바님도 sentry가 있어야 돼.
나 sentry 있어.
아니, 그러니까 sentry가 3명이어야 된다고, 제 말은. 이게 살짝 아쉬워.
아,
남.
찾아 보이면 바로 말하고.
남이다.
찾아 보이면 바로 말하고.
찾아가.
ETA T-minus 1 minute 30 seconds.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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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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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아, 객실 때 안 보여. 한 발, 한 발, 한 발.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오케이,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았어. 나 이따가 장전 좀 해줘라.
쓰러지, 쓰러지, 쓰러지.
나 이따가 장전 좀 해줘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장전 좀, 나 장전 좀.
나도 장전, 나도 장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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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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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오케이, good.
ETA T-minus 1 minute.
찾아 한두 마리 이제 커버 가능해요 이제.
찾아와요. 앞에 찾아와.
찾아온다고?
오.
잡았네. 아, 잡았어.
아, 찾아온다 찾아온다 찾아온다.
어.
한 발, 한 발, 한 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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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총으로 쏘면 잡을 수, 총으로 쏘면 잡을 수 있어.
존나 쏘는 중, 존나 쏘는 중, 존나 쏘는 중. 다운, 다운, nice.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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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nice, nice, nice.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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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Come on, come on, come on. 아, 못 올라가, 못 올라가.
<laughs>
됐어, 됐어. <laughs>
동쪽.
ETA T-minus 30 seconds.
30초 30초 30초.
오지 마, 이 새끼야.
ETA T-minus 20 seconds.
와, 격려 한번 해줘.
야.
아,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격려해줘야 돼 이거. 격려해줘야 돼.
쓸어버려. 아.
저기 애들 꼈냐 왜?
무반동 없었으면 진짜 힘들었겠다.
T-minus 10 seconds.
<laughs> 왜 깼어요, 애들?
안 보여.
애들 저기 뭉쳐있냐 왜?
엎드려서.
This is Pelican 1. I have visual on the extraction zone.
집에 가자.
Pelican 1 landing in progress.
아, 이것이, 이것이.
형님.
아, 이것이.
Countdown initiated.
드디어.
Stand by for extraction complete.
좋았다, 좋았다.
Pelican 1 beginning ascent.
좋았다. 이번엔 아주 잘했어. 다들 너무 잘했어.
아, 또 자유를 전파해 버렸구만, 이 자유민주주의를.
아, 그렇지.
아, 오늘도 자유 수고했고.
아, 박수!
박수.
박수.
<laughs>